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날씨가 좀 많이 추워졌죠? 제가 오늘 여러분께 도시인들이 시골에 오실 때 그동안 굉장히 많은 분들하고 제가 상담 전화를 해봤는데요. 그분들하고 다양한 이야기를 하면서 나름대로 어떤 부분을 원하는지, 시골에 오시는 부분들이 어떠한 형태의 집을 원하고 어떠한 가격대를 원하고 어떠한 삶을 살고 싶어 하는지를 많이 들어서 알게 됐습니다. 아, 물론 제 생각도 동일하고요. 그래서 오늘은 어, 그렇게 실제로 살고 계신 부부가 있어서 한번 만나러 왔, 왔습니다. 근데 뭐 일부러 만나러 오긴 왔는데, 제가 시골에 살면서 시골의 삶을 좀 더 가볍고 편안하게 살기 위해서 다양한 불필요한 물건들을 정리를 하려고 당근마켓을 이용을 많이 하는데요. 저희 집으로 당근마켓을 보고 저희 집으로 물건을 사러 오셨던 부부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전화를 한번 해서 직접 찾아와 오고 방금 전에 점심 식사도 대접을 받았는데, 이 부부께서 사시는 모습이 너무나 예쁘고 아름답습니다. 지금부터 차근차근 소개를 시켜드리겠습니다. 자, 여기는 임실군 오수면인데요. 오수면. 오수면의 한적한 곳에 이렇게 어, 다른 길에서 이쪽으로 샛길로 들어와 있습니다. 조금 아쉬운 거는 여기 축사가 하나 있긴 한데 냄새는 전혀 안 납니다. 거리로는 약 백 미터. 여름 되면 여기 논에 벼가 자라나면은 모양도 예쁠 것 같아요. 지금이 십일월 중반으로 접어 들어가니까 조금 어수선한 감이 있긴 한데, 자, 여기 텃밭에다가 이렇게 심어놨죠. 도시인분들은 이런 거 꼭 원하시는 분들이 대부분입니다. 여기는 돈나물인 것 같습니다. 자, 여기는 부추를 심어놨고요. 여기는 국화를 심어놨습니다. 그리고 이 고이는 요 부분이 마당이었었답니다. 마당. 마당. 저쪽은 외양간으로 키웠던 곳을 싹 정리를 해놨어요.
그 외양간으로 했던 것을 무슨 뭐 보통 개나 고양이나 염소나 닭을 키워도 될 수 있는데 어, 동물은 <laughs> 별로 안 좋아하신다고 하네요. 그래서 제가 여태까지 시골집을 많이 방문을 했지만 이렇게 외양간으로 사용했던 공간도 이렇게 정리정돈이 잘 되어 있는 집을 못 봤습니다. 자, 이쪽에는 이런 것들을 걸어 놨고요. 운치가 있어 보이죠? 그래서 이쪽에 빈 공간으로 마당이 있었던 거를 이렇게 몇 가지 작물들을 키워서 텃밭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에는 동굴도 있어요. 동굴. 동굴. 이렇게 동굴도 있어가지고 김치 같은 것도 보관한다고 합니다. 여름에. 여기는 주변에 맥문동이 많아가지고 이쪽으로 옮겨 심었다고 합니다. 자, 맥문동을 쭉 심어놨어요. 지금이 열두 시 조금 넘었는데요. 어, 집이 남향이라서 햇빛이 아주 따뜻하게 내려옵니다. 그리고 장독대가 있고 수도가가 있고, 자, 중간 크기의 가마솥도 있습니다. 자, 은행도 주워다가 말리고 있고, 요거는 여주, 당뇨에 좋다고 합니다. 여주 갖다도 말리고, 이 대나무가 연기도 안 나고 화력도 좋고 참 좋다고 하네요. 여기 사장님이 오늘은 무를 수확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다듬고 있는 중이고요. 여기 사장님이 아주 바지런하시고 정리정돈을 너무너무 잘하십니다. 이렇게 나물이며 가시오가피 온나무를 이렇게 담아놨어요. 이쪽에는 또 우거지 만든다고 이렇게도 해놓으시고요.
표고버섯 나물도 다 해서 이렇게 하시고요. 여기는 포도나무도 있고 감나무도 있고, 요 뒤쪽에는 요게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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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추, 시금치, 이건 취나물. 자, 지금이 십일월 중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텃밭에 많은 것이 없는 것이 당연합니다. 형태만 보여드리는 거예요. 자, 뒤에도 요런 텃밭이 있습니다. 자, 요 정도 텃밭이면은 충분히 자급자족해서 먹고 사는데 전혀 지장이 없죠. 요거는 뭐 봄 되면 오이나 뭐 애호박이나 이런 걸 키우는 그런 공간을 만들어 놓은 것 같아요. 집의 뒤, 뒤에서 바라본 집의 모습이고요. 어, 어, 터는 약 백오십 평 전후가 되는 것 같습니다. 어, 조금 더 넓었으면 좋겠지만 그 내가 원하는 지역에 원하는 가격에 원하는 넓이에 딱 사기가 쉽지가 않죠. 그러나, 어, 제가 살아본 바로는 백오십 평 전후는 좋습니다. 한 오십 평 정도 더 있었으면 더 좋았을 것 같긴 해요. 자, 이제부터는 자, 실내로 들어가서 실내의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이 집을 소개시켜 드리는 거는 집을 구입한 후에 특별히 돈을 들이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살아가는데 아주 유용하게 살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보편적으로 이런 데 보면 처음에 시골 오셔가지고 뭐 데크 짜고 뭐 하고 막 하셨을 텐데 이분들은 돈이 없어서가 아니고 그런 거 안 하셨어요. 그냥 있는 그대로 자, 마당을 뒤집어 엎어서 텃밭으로 만드는 거 돈 안 들죠? 어. 자, 여기도, 여기도 이게 마루 형태의 구도 그냥 이 상태를 장판만 걷어내고 장판만 새고 그냥 깔고 말았어요. 자, 여기 있던 샤시도 기존에 있던 그 샤시 그대로인 것 같아요. 새로 한 거 아닙니다. 자, 지금부터 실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말씀하셔도 돼요.
네.
자, 요거는 제가 보기로는 한 열여덟 평에서 스무 평 정도 되는 그런 집입니다. 이제 시골집, 전형적인 시골집에서는 조금 다른 집이긴 하지만, 어, 아주 잘 지어졌다 그런 집은 아니에요. 절대 아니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기를 얼마만큼 가지고 있는 소품이나 이런 걸로 잘 정리를 해 놓으셨어요. 화면에는 조금 어수선하게 나올 수도 있는데 여러분들이 판단하실 수 있도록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방에 들어가서 왼쪽에 있는 방입니다. 자, 여기에 있는 문은 여다지 문이, 프레임이 보이잖아요. 여다지, 여기, 여기 여다지 문이 있었어요. 그죠? 근데 요거를 떼어낸 겁니다. 아, 그냥 그 프레임에다가 뭐 사포로 갈아내거나 무슨 다른 뭘 칠하거나 그러지도 않았어요. 그냥 있는 그대로. 그리고 나서 여기 그 커튼, 커튼만 하나 달아놓은 거예요. 이게 답니다. 그리고 이런 꽃 화분, 이것도 조화입니다. 그냥 이거 비싸지 않은 이런 조화 이런 것들, 음, 포인트를 줘가지고 잘 진열을 해놨습니다. 어, 요거는 조화인지 생화인지 분간이 안 가는데 지금 보니까 생화 맞습니다. 생화. 어, 조금은 시골 생활이 팍팍할 수도 있는 부분을 실내에다가 이런 화분 몇 개로서 포인트를 줬는데 분위기가 아주 좋아요. 그래서 이 작은 방에다가 프레임을 띄고 문을 떼고 깔끔한 커튼 하나 쳐주고 있던 고가구, 이거 뭐 고가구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그냥 옛날에 우리 시골집, 제가 지금 사는 집에도 이런 게 몇 개 있었는데 다 부셔서 버렸거든요. 근데 이런 것들이요, 그냥 진열해 놓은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자, 이쪽에도 창이 있었고 이쪽에도 창이 있는데 그냥 요런 커튼, 요런 커튼으로 막아 놓으셨어요. 자, 창문도 어, 아주 시골집 전형적인 그 창, 창문이잖아요. 돈 안 들였습니다. 가지고 있던 그런 그 앤틱 스타일의 가구를 잘 진열만 해 놓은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는 손님들하고 차를 마시는 그런 공간으로 사용하던 방입니다. 그 다음에 바로 옆에 있는 침실. 저 침실에는 이게 커튼이 치여져 있고요. 자, 소파가 하나 보이죠? 그 다음에는 먹음직스러운 사과 사진이 있는 액자. 그리고 침대 하나에 티비 하나. 아주 작은 방입니다. 어. 이건 말 그대로 침실. 잠잘 때 외에는 거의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꼭 필요한 몇 가지 외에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어, 우리가 어디인가 여행을 갈 때 들어가는 그런 모텔 같은 데 들어가면 아주 심플한 그런 형태 있잖아요. 그런 형태의 공간, 말 그대로 침실, 잠만 자는 공간 없습니다. 자, 침실 옆에 주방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김치냉장고하고 그냥 가장 일반적이고 보편적인 그런 싱크대입니다. 조금 다른 게 있다라면 싱크대 앞에 이런 작은 쪽 커튼을 달아놨다는 거. 주방 겸 거실로 사용하는 그 공간 그 사이에 이렇게 사이를 만들어 놓은 거. 그 다음에 원래 있던 화장실. 원래 있던 화장실 공간인데 꽤 넓어요. 한 거의 두 평 정도 나올, 두 평까지는 안 되겠는데 거의 두 평 정도 나오는 그런 공간이네. 음.
그리고 거실 앞에 있는 공간, 밖을 볼 수 있는 공간이죠. 그 식사를 할 수 있는 공간. 그냥 사용하던 거 가지고 내려온 흔적이 역력한데요. 불필요한 거 싹 처분하고 꼭 필요한 몇 가지만 갖고 오신 거예요. 짐이 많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제 옷방. 아, 아주 여기 집주인의 성격이 잘 나타날 수 있는 그런 공간이죠. 깔끔하게 정리가 되어져 있죠. 옷도 이게 답니다. 어디 따로 보관해 놓은 공간이 없답니다. 어, 여기 이분은 포천에서, 포천에서 사업을 하다가 이런 고급 옷걸이 종류를 개발 유통하는 그런 사업을 하셨다가요. 사업을 진행하는 과정에서 코로나가 와가지고 그냥 다 정리하고 내려오셨다고 합니다. 이 방을 보통 안방으로 사용할 법도 한데요. 요거는 이제 밖에서 키우던 화분들을 안으로 들여놨고, 어. 제일 큰 방이고 차광이 좋기 때문에 안방으로 사용할 수도 있는데요. 말 그대로 안방은 잠자는 방이기 때문에 굳이 좋은 방을 차지할 필요가 없다. 그래서 안방을 지금 이렇게 옷방 및 다용도 공간으로 사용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거실에서 보여지는 밖의 모습. 선생님, 여기 오신 지 몇 년 됐다고요?
우리 이래요.
일 년. 아, 집을 이쁘게 꾸미기 위해서 돈 들어간 게 얼마나 되나요? 없어 보이는데.
우리 도배장판.
도배장판.
응.
근데 도배장판도 그냥 그냥 보편적인 걸로 하셨어요.
응. 그래도 그거 이백이 넘어.
아, 그것도 이백이 넘어요?
그래요. 밑에 그거 장판 깔고 인금 타고. 응.
<laughs> 맞아요. 요즘엔 인건비가 비싸서.
어, 도배. 내는 그, 그거 저쪽 다 그거만 했지 뭐.
음.
다른 거는 그냥 안 했지.
근데 도배장판을 한다고 고급으로 비싸게 한 것도 아니라는 거.
아이고, 도배장 고급 내가 내 마음에 드는 하니까 오백이 돼요.
아, 마음에 드는 걸로 하려고 그랬더니 오백만 원.
예, 오백이요. 오백, 오백.
아, 시청자 여러분 들으셨나요? 여기 열여덟 평 정도밖에 안 되는데요. 도배장판이라도 좀 이쁘게 하려고 보긴 보셨답니다. 그랬더니 견적이 오백만 원이 나오더래요. 그래서 그냥 가장 기본적인 합지와 일반 모뉴름 장판을 사용을 하고, 나머지는 가지고 있던 가구나 이런 소품들을 활용을 해가지고 공간을 아주 예쁘게 꾸며놨어요. 돈 거의 안 들였습니다. 시골에 오셔가지고 막 데크 짜고 뭐 짜고 뭐 짜고 해서 돈을 많이 들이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돈 많이 들어갑니다. 뭐 깔짝하면 막 백만 원, 이백만 원, 삼백만 원씩 막 들어가요. 그러니까 집을 구입하시거나 하실 때 그런 것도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집은 괜찮은데 뭐 단열이 안, 너무너무 안 좋다 그러면은 겨울에 난방비가 굉장히 많이 나오겠죠. 또 텃밭이 너무 많은데 뭐 경사가 너무 많이 시, 심해가지고 일하기가 힘들다거나, 그래서 다양한 측면에서. 그럼 우리 사모님 지금 칠십, 칠십이, 이제 퇴직은 하셨고, 그죠?
둘.
어. 그럼 시골에서 그럼 뭐 그래도 뭐 먹고 사는 건 어떤 식으로 해결하시나요?
우리는 연금 나오지.
아, 연금으로.
우리
어. 연금 외에는 뭐 전혀 경제적인 활동 안 하시죠?
안 하죠. 이거 사고 이거 이제 자급자족.
다 자급자족이에요. 예, 예, 예. 이제 두 분이 연금을 얼마를 받는지가 관건이긴 하지만 그거는 이제 제가 질문하지 않겠습니다. 각자의 연금에 맞춰서 하긴 하는데, 제가 봤을 때 두 분께서 시골에 이렇게 텃밭 농사를 하면서 소박하게 사는데 돈 그렇게 많이 안 들어갑니다.
이, 이백이었어요. 이백.
그러면 여기 집 구입하시는 비용은 대충 얼마나 들어가셨어요? 제가 볼 때, 제가 볼 때 여기가 우리 동네보다 조금 더 비싸거든요. 오수라는 동네가. 오수라는 동네가 조금 더 비싸가지고 제가 추측하기를, 하기로 이 정도 집이면 오천에서 칠천만 원은 줘야 된다. 오천만 원에서 칠천만 원 줘야 된다. 그래서 제가 저희 시청자분들께 드리고 싶은 얘기는 뭐냐면, 뭐 싼 집도 좋은 집을 싸게 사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긴 한데, 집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바보 천치가 아니라면 그 시세에도 못 미치는 가격으로 싸게 팔지 않습니다. 다 물건대로 가격대로 가는데요. 어떤 분들은 땅을 뭐 한 삼백 평 이상 뭐 집도 큰 거 뭐 이런 거 원하시는 분도 있는데, 제가 삼 년, 만 삼 년 이상 살아오고요. 다른 분들도 만나보면은 그렇게 필요가 없어요. 백오십 평에서 이백 평 정도 있는 공간이면은 그냥 딱 좋습니다. 텃밭만 일궈도 하루 종일 시간이 어떻게 가는지 모르게 갈 겁니다. 재미있게. 그리고 시골에 내려오셨으면 일하는 시간을 줄이고 에너지를 줄여서 인생을 재미있게 사는 쪽으로 기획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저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도시에서 정말 열심히 일하셨잖아요. 시골에서는 조금 편하게 사세요. 근다고 매일 먹고 놀고 펑펑 쓰고 다니라는 얘기가 아니고요. 시골에서 즐겁게 살 수 있는 분위기로 만들어 가시고, 가끔 필요하면, 돈이 필요하면 저처럼 한, 한 달에 열흘만 일 다녀도 이백만 원 버니까요. <laughs> 그렇게 하시거나, 그리고 한 일, 이 년 정도는 살아본 후에 농사를 짓겠다고 마음먹어도 충분합니다. 뭐 농사를 지, 져야 되겠다라고 마음 먹은 순간 그때 땅을 임대를 해도 전혀 상관없는 거고요. 그래서 오늘 여기는 그냥 당근마켓으로 거래를 했었고, 어, 한 번 정도는 한번 방문해도 된다라고 얘기 들어서 오늘 사전 예약도 없이 그냥 방문하셨는데 이렇게 친절하게 식사도 대접해주고 집, 집을 소개할 수 있도록 허락해 주셔서 사모님 정말 감사합니다. 사장님도 감사드립니다.
예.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은행이.
아, 은행. 크, 나도 옛날에 은행 손으로 닦아가지고 손이 다 벗어지는데 이 방법을 몰랐어. 아, 은행 주워가지고 이렇게 저는 물에 담궈놔가지고 장갑을 끼고 이렇게 했더니 불편한 거야.
이렇게 하면
그 맨손으로 했어. 그랬더니 막 손가락, 손이 다 벗어지더라고요.
으그러져 가지고 아주 나중에 닦기만 하면 알맹이 쪽 나와요.
아, 이렇게 하면 되는구나. 자, 요렇게 시골 하루가 점심을 지나서 오후로 달려가고 있습니다. 자, 저희 아내는 여기 와서 밥을 얻어 먹었으니까 밥값은 해주고 가야 될 것 같아서 여기 무 다듬는 거 잠깐 거들어 드리고 있습니다. 여보, 빨리빨리 많이 해주세요. 예쁘지 않나요? 이게 시골, 시골 전형적인 예쁘잖아요. 이거. 이거, 요건 무슨 나물인지 모르겠어. 나 삼 년째 시골 사는데,
고구마, 고구마 잎이에요.
아, 이게 고구마 잎이에요? 이게 고구마 잎이에요?
아니요, 무시래기 말른 거, 무청.
아, <laughs> 못장에.
무시래기가 이렇게 이것만 밖에 안 해요?
그게 삶아서 삶아서 말로 막 그래요.
예. 네. 아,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이거 말린 거잖아, 이거.
어우러져서. 그리고 그렇죠, 그렇죠.
이걸 삶아서 말린 건데 요렇게 된다고?
예, 새카매. 그러면 저거는 이제 귀한 손님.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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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호박.
아, 요건 귀한 손님.
아, 이게 그게구나.
어.
고구마 쭈구리.
귀한 손님은 저거 주고 안 귀한 놈은 그냥 요렇게, 요렇게 말리면 요거 주는 거고.
그래, 그거 줘요.
어.
어,
여러분 들으셨죠?
어, 귀한 손님.
어디 갔는데 이것이 나오면 내가 좀 덜 귀한 놈이구나.
예. 새카만 거는 귀한 사람 주는 거요.
아, 새까만 건 귀한 손님 주는 거.
누른 거는 그냥 주는 게.
<laughs> 요거는, 요거는
그거는 고구마 줄거리.
아이고.
고구마 줄거리.
어, 요거는 여주. 요거는 가지. 요거는 토란줄.
예.
아, 그.
요거 뭐, 뭐라고요?
그거는 토란.
아, 토란. 아, 이거 토란 줄거리는 저거 할 때, 육개장 끓일 때.
토란 줄거리. 예.
육개장 끓일 때. 그렇게 일을 해놓고 시간만 나면은 도시락 싸갖고 밖으로 고고싱.
나가야 돼.
예. 아주 두 분 오래오래 행복하고 건강하게 사세요.
네.